안녕하세요, 핵슬톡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 언급했듯이 번개화살 빌드의 첫 번째 가이드입니다. 저랑 같이 게임을 하는 실지인분이 소과금으로 게임을 진행 중인데 이번 시즌 복귀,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이번 시즌 번개화살은 신규 각인 옵션으로 발사체 증가에 따라 적이 한 번의 공격에 여러 번의 공격을 받을 수 있게 가능해졌으며 번개화살의 간격 또한 발사체가 늘어남에 따라서 더 빼곡하게 채워지는 형태로 변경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도 한발 데미지 퍼센트가 높았던 해당 스킬이 허수아비 상대로 최대 세 방을 맞출 수 있다 보니 그림자 공수까지 포함해서 구백 퍼센트 이상의 높은 번개화살의 데미지를 여섯 방을 넣을 수 있는데요. 게다가 기운 패치에 따라 자체적으로 기운 획득이 없는 빌드의 경우 기운을 쉽게 상시 최대치를 유지하기 힘든 반면 번개화살에는 자체적으로 번개수 기운 수급 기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도 강점이 있으며 스킬 자체에 번개 기운에 따라 최대 사십 퍼센트 피해 증폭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영상은 초반 부분에 해당하며 이번 시즌 이벤트로 진행하는 종결 유물로 미라세티의 분노를 선택권으로 수령했으며 과금은 오만 오천 원 프리미엄 박스만 구매한 상태입니다. 먼저 장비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라세티의 분노입니다. 잿더미 이벤트를 통해 획득 가능한 재화를 사 주년 이벤트 코인 사백 개를 구매하면 구매가 가능하며 현 시점 활빌드에 있어서 종결 무기입니다. 잿더미 이벤트의 경우에는 재무등 카드를 꼭 전설 등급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재료가 덜 드는 레어 등급으로 제작해서 사백 개를 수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라세티의 활은 공격 피해, 장비 치명도 등 가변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최대한 신성상승 에센스는 천천히 쓰시는 것을 권장드리며 해당 무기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간단하게 공격 피해 플랫과 공격 피해 퍼센트만 붙은 레어 활을 임시방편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피카의 후예입니다. 조디악 능력치를 통해 얻는 보너스가 두 배가 되며 피해 증가와 생명력 퍼센트 증가 옵션이 높은 편입니다. 때문에 초반 부족한 캐릭터의 스펙을 올려주는데 큰 역할을 해주며 추후에 중간 빌드 가이드쯤에는 제작 투구로 전환할 예정이며 먼저 제작 투구를 사용하실 분 중에 제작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위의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어깨 방어구로 당장은 부족한 회피도를 챙기는 선에서 간단하게 만든 레어 어깨 방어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초월 장비 중에서 초월한 아쿠벤의 낙뢰 같은 어깨 방어구를 사용하셔도 괜찮으며 추후에는 토템 완전 회피 옵션을 크래프팅해서 스킬론 효과를 띄운 어깨 방어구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베이스는 회피가 가장 높은 신비로운 고대 갑옷 베이스를 사용해서 임시 방편으로 제작했습니다. 활 빌드의 경우에는 근접 빌드와 달리 투혼같이 받는 피해 감폭을 시켜주는 링크도 조디악 노드 자체에도 피해 감소 혹은 감폭 옵션이 부족합니다. 때문에 제작 갑옷에서 스피카의 권능을 부여해서 받는 피해 감폭을 챙겼습니다. 같이 챙기는 옵션으로는 장비 회피도 퍼센트와 부족한 생명력 퍼센트를 챙겼으며 전미어의 경우에는 장비 전승 혹은 전설 상승 후 보레알 권능을 부여한 다음에 전설 회귀를 하는 방식으로 접두는 그대로 둔 채 권능만 바꿔서 반사 피해 감소 옵션을 붙였습니다. 크래프팅을 통해 추가적으로 반사 피해 감소 옵션을 붙이게 된다면 원소, 물리 반사맵 모두 돌 수 있게 됩니다. 같이 챙기는 옵션으로는 적중도 퍼센트 옵션을 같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아퀼라의 햇살입니다. 여전히 너프를 먹어도 유용한 옵션이 많으며 특히 활빌드에서 챙기기 힘든 피해 감소 옵션이 있습니다. 이벤트로 제공하는 다양한 초월 유물 선택권을 통해서 고르시면 됩니다. 해당 장비 또한 가변치가 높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수치를 띄운 상태에서 신성상승 에센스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접두에서 공격 완전 회피를 높게 챙겼으며 추후에 고tier의 공격 강화 스킬 효과 증가 그리고 토템 효과 범위 옵션을 스킬론 효과로 크래프팅해서 강화 스킬의 value를 올려줄 예정입니다. 같이 들어가면 좋은 옵션으로는 접두의 이동속도, 적중도, 전미에는 적중도 퍼센트, 카오스 저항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화살통입니다. 초월 선택권을 통해 수령한 미라세티의 물결로 해당 화살통은 환영화살의 가동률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며 적중당 마나 옵션 또한 자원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추가 냉기 피해 옵션은 활 빌드의 빌드 안정성을 올려주는데 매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화살통 제작에 대한 자원을 당장 아끼면서 동시에 안정적으로 플레이하시길 원하는 분들의 경우 해당 화살통을 초월 선택권으로 고르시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이벤트를 통해 삼십 일 기간제 종결 유물 상자를 추가로 구매 가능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레오의 종말 화살통을 수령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다음은 카프리의 심장입니다. 기운 적출을 사용하지 않아도 여전히 단일 기운 한정으로 봐도 초반에 챙기기 힘든 기운 최대치 문제를 해결해주며 동시에 치명타 피해, 추가 화염 피해 등 유용한 딜 옵션이 같이 존재합니다. 현재 매우 싼 가격에 경매장에서 구비가 가능하며 프리미엄 박스 구매를 통해 수급 가능한 뽑기권에서도 얻을 가능성이 존재하니 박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우선 뽑기 후에 획득하시지 못한 경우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추후에 보석 점수 칠백 점을 통해서 기운 최대치 일을 확보하게 된다면 제작 고대 목걸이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은총의 서곡입니다. 고대 강화물약 벨트를 제작하기 전에 거쳐가기에 매우 좋은 유물 벨트로 유물 변화 에센스를 통해서 피해 증폭과 강화물약 효과 옵션을 높게 띄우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초월한 아쿠벤의 낙뢰는 높은 피해 증폭, 강화 스킬 관련 쿨 타임 감소와 효과 증가, 그리고 능력치를 올려주며 적중마다 마나 또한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초월 선택권으로 일 순위로 받아야 하는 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쪽 반지는 현재는 일반 필중의 원을 일단 착용 중인데 사 주년 출석을 통한 칠 일차 보상으로 초월 유물 선택권을 추가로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초월한 필중의 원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부적의 경우에는 현재 맞추는 과정이라 아쿠벤과 레오로 이 축복만 운용 중인데 추후에는 카스토르 백사십까지 삼 증폭으로 교체할 예정이며 라크리마의 경우에는 직접 파밍한 아쿠벤 라크리마로 무기류에서 피해 증폭과 한손 레어의 경우에는 관통력 플랫 옵션에서 원소 관통 퍼센트 옵션을 크래프팅을 통해 매우 높게 챙겨줬습니다. 장갑의 경우에는 치명타 피해, 적중도 퍼센트, 공속 증폭 등을 챙겼으며 추후에 좋은 유물 부위가 포함된 라크리마를 싸게 구매하거나 직접 획득하는 경우 라크리마를 교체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해당 빌드의 주요 스킬로 번개 화살의 경우에는 근원각성을 했습니다. 근원각성에 존재하는 동일 대상 반복 적중 시 피해 감폭 옵션을 최대한 오 퍼센트에 가깝게 해주시면 좋으며 링크 스킬의 경우에는 연쇄 원천, 다중발사, 번개 관통 원천, 번개기운 적출, 일격 원천, 그림자 공수 진리를 사용 중입니다. 자원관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번개관통 혹은 일격 자리에 마력 폭풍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 활빌드의 toggle 스킬인 환영화살의 경우에는 번개 피해 전환을 통해서 환영화살에 번개 태그를 추가했습니다. 이를 통해 연속되는 감전과 전기 충격을 통해서 감전 효과 증가와 받는 번개 피해 증폭을 통해 번개 화살의 데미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외 링크로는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학살, 생존적인 면에서 유용한 밀치기, 자원 관리를 위해 자원 소모 감폭을 추가했습니다. 공격 문장의 경우에는 높은 원소 피해를 올려주는 응축된 원소의 문장을, 그리고 버프의 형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타격의 문장을 원천 각성으로 사용 중입니다. 방어 문장의 경우에는 높은 회피도와 완전 회피 오 퍼센트 옵션을 챙겨주는 회피의 문장 진리를 사용했습니다.
공격 강화 스킬의 경우에는 높은 적중도를 같이 올려주는 명사수를, 방어 강화 스킬의 경우에는 부족한 피해 감폭 옵션과 회피도를 올려주는 기민한 움직임을 채용했습니다. 다음은 조디악 관련 참고하셔야 하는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빌드는 단순하게 딜을 올려주는 옵션만 챙기기보다는 생존기제도 동시에 챙기는 방향성으로 잡았으며, 회피도 하나로는 생존기제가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받는 피해 감소, 감폭 옵션 이외에도 완전 회피라는 옵션을 최대한 챙길 수 있도록 했는데요. 전문화 이 번 노드인 스트라에서는 오 퍼센트와 치명타 적중 시 완전 회피 삼 퍼센트, 도합 팔 퍼센트를 챙길 수 있으며, 전문화 삼 번인 낚시꾼에서도 완전 회피 오 퍼센트를 챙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팔 번 조디악 노드인 대장장이에서 공격 완전 회피와 주문 완전 회피, 연마된 기술을 통해서 추가로 사 퍼센트와 완전 회피를 통해 생명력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기제를 마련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번개화살에 대한 실험 결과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번개화살은 근원각성을 사용한다면 화살체 발사체 간격이 줄어드는데 발사체가 늘어나면 날수록 그 간격이 더 촘촘해집니다. 이렇게 촘촘해진 발사체 간격에 따라 적에게 동시에 맞출 수 있는 화살체 개수도 달라지는데요. 소형 몹의 경우에는 십 번개 기운을 통해서 추가로 여섯 발의 발사체를 충족한 기준에서 열다섯 발의 발사체만 충족이 된다면 소형 상대로 삼 히트를 할 수 있으며, 소형 몹의 경우에는 이후에 발사체를 대폭 늘려도 삼 히트 그 이상으로 적중되진 않습니다. 중형 몹의 경우에는 기본 발사체 열일곱 발, 번개 기운을 통한 여섯 발을 포함해서 스물세 발의 발사체가 충족이 된 기준부터 오 히트가 가능한 것을 실험을 통해 확인했으며, 베스페르의 권능같이 초대형 몹을 상대로는 기본 스물한 개의 발사체, 기운을 통해 여섯 개, 총 스물일곱 개의 발사체를 챙긴 시점부터 구 히트가 가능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언디셈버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무적행, 보스 몬스터의 크기가 소형이 아닌 중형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중형 몹 상대로 오 히트가 가능한 열일곱 발의 발사치를 최소치로 보유하는 것이 가장 균형적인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일곱 발 기준으로 일 번 전문화 어둠에서 두 발을, 미라세티 분노에서 두 발을, 다중발사에서 네 발을 챙기면 가능합니다. 이외 영상에서 언급하지 못한 전문화의 상세 정보, 성물들에 대해서는 인게임에서 이싱을 검색하셔서 참고하시길 바라며, 해당 영상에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정리된 조디악 정보 또한 링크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